아, 선턴킬이다 이거. 어, 잠깐만, 어? 어? 후공인데요? 잠깐만, 이거 후공, 후공이잖아. 어? 백잭으로 덱 위에 카드 순서 변경했고, 바늘벌레 소굴 이거 발동해가지고 설마, 야 이거 잠깐만, 이거 당연히 선턴킬일 줄 알았는데 이게 왜 상대 턴에 이루어지나요? 이게 왜? 이게 왜? 상대 지금 draw phase 지금 스탠드 안 갔다고요 지금 이분. 야 이게 어떻게 말이 되냐고 이게. 스탠드 안 갔다니까? 이게 진짜 영턴킬이지. 다시 볼게요. 아니 이게 지엑스에서 영턴킬이라면서 모시기 모시기 하는 게 나오는데 그거보다 더 미쳤는데? 샹드라로 백잭 버리고 덱 위에 카드를 세 장 확인해가지고 이게 바늘벌레 소굴인가 확인을 했어요. 레오 레이디 오브 라뷰린스로 그 나이트메어 데몬즈 카드를 일반 함정 카드가 발동했을 때 그 카드와 카드명이 다른 나이트메어 데몬즈를 필드에 세트한다. 이게 발동을 했으니까 체인해가지고 이걸로 나이트메어 데몬즈 세트. 그리고 이 바늘벌레 소굴이 덤핑을 개맛있게 했어요. 롤백의 지박해방 이게 두 장이 다 묻히면서 게임이 끝났어. 네, 그 지엑스에서 레이저빔으로 턴킬하는 건데 그거 이상이에요. 그러니까요. 걔는 그래도 메인 일은 했잖아요. 지엑스에서 그 장면은 그래도 그 친구는 메인 일은 진행을 했어요. 뭐냐고 이게.